안녕하세요. 혜림당입니다.
어, 내년에 이제 운세를 한번 쭉 이제 봐주시기로 하셨는데, 어, 첫 번째 띠는 어떤 띠인가요?
네. 음, 이제 돼지띠요.
돼지띠요.
네.
어, 거의 이제 끝에 띠부터 시작을 하시, 해주시네요.
그냥 그렇게 어, <laughs> 어, 먼저 딱 꼽히신 띠가 있으세요. 어, 네, 그래서 일단 돼지띠들을 보면 전체적으로 이제 무난하시다고 볼 수가 있는데, 음, 돼지띠들은 기본적으로 먹을 복과 식복을 타고났다고 하죠.
음, 네. 음,
돈복도 타고났고, 그리고 이런 분들이 어떤 일을 시작하려는 선두적인 기운, 그런 것도 굉장히 많이 가지고 계시는 게 우리 돼지띠다.
음, 음, 어,
그리고 조상님의 공줄도 굉장히 세신 분들이 기본적으로 <laughs> 돼지띠세요.
음,
예, 그 중에서 우리 이제 구십오 년생 돼지띠들 지금까지 한 이, 삼 년 동안 자기의 갈 길이 막혀 있었다 그래요.
음,
뭐 공부를 해야 되는데 공부도 제대로 안 되고, 취업을 해야 되는데 취업도 제대로 안 되고, 갈팔길팡하는 그런 기운 속에 있었다면은 올 한 해에는 어, 시험에 합격운이 있다.
음, 음,
그래서 막혔던 기운들이 남녀공이 내가 다 취업을 해서 가고 합격운이 있으니 걱정하지 말고 탄탄대로로 가신다 하거든요.
네.
그 다음에 우리 팔십삼 년 돼지띠세요.
네.
이분들 나이가 모래 나이로 사십 세죠.
음.
어, 근데 무지하게 바쁘다. <laughs>
어, 바쁜 건 좋은 거 아닌가요?
무지하게 바쁜데, 어, 뭔가를 새롭게 벌려가는 운기가 들어오고 동업 제안이 많이 들어와요.
어,
그런데 동업을 해가지고 가시기는 가시고 돈은 괜찮아요.
네,
금전운은. 근데 그 금전을 벌고 가는 가운데서 시기 질투가 너무 많다.
네. 아, 아,
어, 내년에는 내가 좀 잘 나가니까 나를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고, 내가 뭐 커피숍을 하나 차렸어.
음,
그랬더니 옆에 또 경쟁자가 하나 나타나.
음,
그런 것 때문에 구설이 좀 돌아요.
어,
음, 그래서 구설수를 조심하시고 내년에는 내 부하 직원이 있다면은 부하 직원은 믿지 마라. 그러니까 믿지 말라는 게 백 퍼센트 나의 모든 걸 오픈하지 말라는 거죠.
음, 음,
그것만 조금 조심하시면은, 어, 금전운이나 직장운이나 이런 거는 잘 풀어져가는 한 해가 된다.
음,
이렇게 얘기를 하시고, 사십 세 같으면은 좀 남자분들은 기혼자잖아요.
그쵸, 그쵸.
기혼, 기혼. 어, 근데 자기가 일을 하고 이렇게 돈을 버는 거는 좋은데 그 속에서 여자도 같이 따라든다 그러세요.
아,
글로 인해서 돈이 나갈 수가 있어요.
음,
어, 그러니까 조심하시길 바라겠고요. 그 다음에 우리 칠십일 년생 돼지띠세요.
네,
올해 나이 오십이 세가 되시는, 오십이 세이신 분들인데 이분들은 내년에 창업을 많이 하세요.
음,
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기운으로 해서 자기가 가게라든지 사업의 문전을 열어가시는 한 해이다. 이렇게 하는데 왜 그동안 해외 수출입 하셨던 분들이 있잖아요.
음.
뭐 무역을 하셨던 분들 그 수출길이 많이 막혀 있으셨는데 내년에는 그런 기운들이 열어지신다 그래요.
네네. 음. 오.
또 보면은 내년에는 이분들이 어, 역마살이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뭐 운송하는 직업, 뭐 택배라든지 물류라든지 운전이라든지 이런 분들 굉장히 잘 풀어져 가신다고 하고요.
네. 어.
그리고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창업을 하시는데 <laughs> 커피, 어, 우리나라 사람 참 커피 많이 마셔요.
네. 음, 그쵸.
내년에도 커피 뭐 이런 쪽으로 창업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늘어난다 하시고, 어, 그 다음에 내년에 하시면 좋은 게 뭔가 하면은 말로 이렇게 막 다니면서 영업하시는 분들, 뭐 보험 문서를 들고 영업을 한다든지 이런 분들도 굉장히 금전의 문이 열어지신다고 하고, 그 다음에 장사를 하시는데 국수, 그 다음에 분식, 어, 그 다음에 한식, 의류도 있어요.
음. 네. 어. 음. 네. 음.
의류, 의류. 요런 것들이 굉장히 잘 되실 수가 있다 그러세요. 예, 그래서 그런 쪽으로 창업의 기운이 굉장히 열어지는 한 해다.
오.
그러니까 한번 화이팅 한번 하셔가지고 내년에 금전운 활짝 좀 많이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오십구 년 기해생이세요.
네.
기해생이신데 남자분들은요, 마누라 때문에 바쁘대요.
어.
회사에서는 일복이 터지고 집에 가니까 또 일복이 터지고, <laughs> 그리고 또 요즘에 창업을 많이 하시는데 내년에 이 기해생분들이 어떤 창업을 하시게 된다면은 내가 주가 되는 게 아니고 처가 주도권을 잡고 함께하게 될 것이다.
뭐. 음. 음.
어, 근데 괜찮아요.
어.
그래서 내가 정신없이 바쁠 것 같다.
음.
이렇게 얘기를 하시고, 그 다음에 남자분들은, 여자분들도 마찬가지지만은 자식의 좋은 일이 들리겠다.
음.
그러면 뭐 그 여태까지 백수로 집에서 놀고 있었는데 취업을 했다든지 뭐 결혼을 한다든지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으실 수가 있다 그러세요.
음. 네. 어.
뭐 정해생 칠십오 세 이러신 분들은 내년에 좀 이렇게 금전 조심을 좀 하셔야 되겠다.
음.
어, 그 정도로 이렇게 넘어가실 수가 있으시고요. 그래서 돼지띠들은 대체적으로 오늘 좋은 일이 많고 조상에서도 많이 도와주시고 하시니까 예.
그러게요. 전반적으로 그게 괜찮네요.
예, 그래서 뭐 새해고 하니까 또 나쁜 얘기보다는 긍정적인 얘기들을 많이 풀어봤어요.
음.
그래서 참고하셔가지고 내년에 좋은 기운 우리 돼지띠 분들 많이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